皆さんお元気ですか?私は元気です. 오늘 대마도는 바람이 선선하게 불어서 굉장히 시원합니다. 월요일, 오늘은 미나오, 스시마링크 다 기타카치로 들어오죠. 기타카치에서 이자로 오실 때 운전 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또 개치에 어, 사카나야 엔 맞은편에 라일락이라고 하는 레스토랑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육다리 온천 들어가는 입구에 있습니다. 거기도 은근히 맛집이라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때키마스! 이라샤이마세! 자, 어, 여러분들 요즘에 보시면 개치에 오시면 어, 저기 육다리 온천 들어가는 입구에 사카나야 N이 있거든요. 근데 사카나야 N 길 건너편에 보면 레스토랑 라일락이 있습니다. 육다리 온천 들어가는 입구 쪽입니다. 어, 맞은편에는 또 빠친코도 있거든요. 레스토랑 라일락을 제가 한 대마도에 왔을 때부터 이 가게를 봤는데 이상하게 한 번도 오지를 못했네요. 아니 아니요, 옛날에 한 번 왔었어요. 함박스테이크 먹으러. 맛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기 네오 쪽에, 그러니까 개치에서 이자라 쪽으로 달리다 보면 스테이크집 유명한 집도 있습니다만은 여기 함박스테이크도 너무 맛이 있다고 해서 오늘 한번 먹으러 왔습니다. 런치타임이거든요. 들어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일락 내부인데요. 어, 제법 레스토랑식으로 내부가 잘 꾸며져 있습니다. 어, 요거는 대도시의 도쿄나 이런 데 가면은 많이 있는 그런 어, 카페 형식이네요. 여기도 보니까 어, 손님들이 낮에 많이 오시더라고요. 오, 어딨어?
じゃあまた今、それちょっとね、いろいろ。ね、最近は。
함박스테이크와 어, 에비 후라이, 새우 후라이가 된 걸 시켰고요. 그 다음에 국물은 음, 미소시루를 할 건지 된장국을 할 건지 미역국을 할 건지 선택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돼지고기랑 양배추 볶음에 새우 후라이를 했습니다. 새우, 그러니까 돼지고기 볶음에 새우 후라이를 하실 수도 있고요. 어, 치킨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함박스테이크도 마찬가지로 어, 소스를 어, 양식으로 할 건지 일본식으로 할 건지 뭐 소스 종류를 물어보네요. 저는 오늘은 양식으로 했습니다. 아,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단무지. 아, 요 계란이 이렇게 반숙으로 해서 나오니까 조금 제대로 된 함박 스테이크 같은 느낌. 음, 찌시냥에는 없죠, 그죠? はい、いただきます. 오. 먹어보니까 이게 제가 낮에는 밥을 엄청 먹는데요. 이 보통 양이 아닙니다. 도저히 못 먹겠습니다. 그 안 먹던 단무지까지 먹어가면서 먹었는데, 아, 근데 이 접시 너무 예쁘다. 음, 예쁘고. 고치소사마데시다. はい。にせんきゅうひゃくはい。ごせんえん。はい。クレジットカードなんです。キャッシュ。와, 이거 캐시가 많다. はい、どうも。どうも。 어, 어, 배가 불러. ごちそうさまでした. 양이 너무 많았습니다. 밥도 많고. 美味しかったです. 분위기가 있어서 좋네요. 자, 무인 판매소. 오늘 어, 종류가 많네요. 감자, 양파, 적색 양파, 이거는 오렌지 같은 거, 무시, 그 다음에 상추, 이거는 브로콜리 비스무리한 거. 에, 감자를 볶아 먹기 위해서 감자 사도록 하겠습니다. 오, 백 엔 싸지 않나? 감자 엄청 싸다. 종류가 감자가 두 종류다. 이건 타박일 것 같은데. 일단 볶아 먹는 걸로 이거. 그 다음에 상치 백 엔. 자, 이렇게 해서 무인 판매도에서 오늘은 저녁 반찬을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녁 반찬거리로 싱싱한 이거를 바로바로 직판매로 살 수 있으니 너무 좋지 않나? 내가 대마도 왔을 때 농사 지으려고 했는데 농사 지을 필요가 없어. 백 엔씩 그냥 사다 먹는 게 나아. 行きましょう.